아, 옛날이요.
<laughs> 옛날에 뭐?
아, 옛날이 그리워, 그리워.
<laughs> 옛날 언제?
아, 우리가 지금 벌써 사십 초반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이십 대 때가 너무 그립기도 해, 나는.
어, 우리도 사실 정석대로 살아왔잖아.
그렇지.
그냥 공부 열심히 하고, 대학 가고,
맞아. 자기 같은 경우는 임용고시 합격해서 선생님이 됐고,
응, 자기는 어, 대기업 취업해서 삼성에 다녔고.
그러 갑자기 삼십 대 후반에 퇴사라는 선택을 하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
맞아. 나 공부 열심히 한 거.
어? 공부를 열심히 한 게 후회된다고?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받고 뭐 좋은 회사 들어가고 이게 왜 후회가 돼?
어.
음.
예를 들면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뭐 구십 점까지만 됐어도 충분했을 것 같은데 구십 점을 구십오 점, 구십구 점, 백 점을 만들려고 애쓰는 대신 구십 점까지만 하고 나머지 시간들을 조금 더 내가 해볼 수 없는 경험에 좀 투자를 해봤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아. 아. 어. 어. 어.
그냥 공부 잘하는 게 전부야. 공부 잘하는 게 그냥 최고야.
어.
어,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공부 외에 다른 것을 시도하고 실패해본 경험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음. 공부만 했던 거지.
그치, 그치. 그리고 실제로 나도 내가 경험이 없으니까 다른 거를 시도할 때 되게 두려운 거야.
그치.
어, 이거 해도 되나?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한 번의 성공의 경험이 있으면 그 다른 걸 하긴 되게 쉬울 텐데.
아니, 성공의 경험을 넘어서서 약간 실패의 경험만 있었더라도, 어, 그거 해봤는데 뭐 실패해도 별일 없네?
아. 그치.
실패해도 괜찮네? 라는 그 경험이 있었으면 내 삶이 되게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
음,
그러면 근데 나는 이제 자기랑 반대로 이제 경험은 되게 많이 했었거든.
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 다니 나는 알바도 진짜 안 해본 게 없어.
맞아. 뭐 해봤어?
근데 그때 예를 들면 이제 친구랑 동대문에서 추리닝을 뛰어다가 도, 어 추리닝을 뛰어다가 추리닝도 팔아.
응, 응. 백수추리니?
근데 결국은 많이 팔지는 못했어.
응, 응.
막노동판에 가가지고 음. 벽돌도 지어봤고 해남 땅끝마을에서 서울까지 가는 국토대장정도 해봤고.
나는 해남 땅끝마을에서 고구마 캤다는 줄
<laughs> 내가 후회가 되는 거는 내가 했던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기록하지 않았던 게 좀 후회가 돼.
응. 근데 나는 또 궁금한 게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추구하는지 그들의 생각도 좀 궁금한 것 같아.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용인시를 갈 거잖아.
음,
청년들을 만나서 그 청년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국가에서는 또 어떠한 지원을 해주는지 알아보러 떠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겠습니다.
자, 따라갈까요?
어, 설렌다. <laughs> 지금 용인 미르 스타디움에 왔는데 오늘 청년 페스티벌 있다고 해가지고 청년 기획단들이 축제 전체를 기획을 했다고 해요. 한번 가볼까요? 청년 기획단이신 거죠?
네네.
이런 행사 기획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해보셨어요?
청년의 날 축제는 두 번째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와.
네.
어.
저는 경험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
와, 대박. 저희가 사십 대인데 제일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험을 못 해본 거였는데 요즘 친구들은 그게 중요하다고 알고 있을까?
네네. <laughs> 네.
이게 궁금했었거든요.
아, 사람마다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경험을 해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부스를 이렇게 두 개 운영하게 되었어요.
음, 와. 어, 네.
취업에 대한 노력은 해야겠지만 그런 것뿐만 아니라 경험치를 조금 더 쌓으면 여기서 생기는 경험치들이 다른 뭐 사회생활에 나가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으로 참여기구를 시작했던 게 기억에 제일 많이 남네요.
음, 네. 음, 와. 저희는 메인 잡에만 올인을 했던 세대인데 제가 느끼는 이십 대 친구들의 모습은 또 사이드로 뭔가 프로젝트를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다는 생각이 오늘 여기 축제 현장에서 만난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청년들이 오히려 더 현명하게 이 세상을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마음이 되게 뿌듯하네요.
음. 네, 감사하게 <laughs> 좋게 봐주셔서.
<laughs> 네. 이십 대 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가 뭐세요?
놓지 않는 거? 그게 계속 계속 쌓여서 그래도 내가 헛된 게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결국에는 뭐든 오기 때문에.
어, 저는 되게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그냥 어, 해야 되는 거에 되게 많이 매몰됐던 이십 대를 보냈던 것 같아요.
음.
어, 남들처럼 빨리 취업하고 일하고 돈 벌고 이거에 되게 많이 매몰되어 있었는데 아까 되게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끈을 놓지 않는다는 그 메시지가 저도 되게 울림이 있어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생각이 지금 막 들었어요.
음. 그러면 여기 바다에서 밀려온 시글라스를 다시 재현하는 의미에서 여기 담아주실게요.
와, 바다 안으로 네, 퐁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닷속으로 퐁당.
네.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너무 진행을 감칠맛 나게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네네. 아, 네.
레크리에이션 자격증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원래 <laughs> 좋아해가지고, 네, 네.
<laughs> 어, 네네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축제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시죠?
저는 축제에서 기획 단장을 맡고 있고요. 네, 총괄 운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와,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아, 원래 보통 시에서 하는 행사들이 재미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laughs> 용인시에서 주무관님들과 과장님이 예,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보고 계실 것 같은데 괜찮, 괜찮으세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저희 담당관실 같은 경우는 시에서 또 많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청년들이 직접 진행할 수 있도록 많이 풀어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어, 청년들의 어찌 보면 대표이시잖아요.
그래
청년들이 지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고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요 근래에는 취업보다 부업에 대한 고민이 더 많은 것 같고, 경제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독립을 해서 나의 삶을 꾸려갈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예전처럼 막 대기업에 취업해서 살겠다라기보다는 이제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자기만의 브랜딩하는 게 좀 많이 확장이 된 것 같아요.
네. 어, 진짜요? 어, 음, 어,
그래서 약간 나만의 세상과 나만의 세계관을 만드는 게 좀 더 집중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자기의 직무 성향을 빨리 캐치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우리가 직업적인 거를 목표로 목적으로 두고 살다 보니까 사실 맞지도 않은데 그냥 예, 계속 어, 예, 이탈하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계속 꾸역꾸역 가는 경우 있잖아요.
네. 어, 네. 계속 꾸역꾸역. <laughs> 맞아요, 맞아요.
뭐 이직을 못 한다거나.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은 내가 평생 할 일거리가 더 중요하지 않나?
음,
일자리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저는 빨리 나의 직무 성향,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잘하는 일이 뭔지를 빨리 파악하는 게 앞으로의 세상에서 살아남기 더 좋지 않을까?
와, 네. 음, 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나의 직무 성향을 파악하기에 가장 좋은 어떤 액션 플랜이라고 하면,
액션 플랜이요? 네, 저는 그냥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자기한테 맞춰서 잘 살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인턴 할 때 같은 회사 안에 직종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박스 접는 거고 하나는 마케팅이었는데 저는 박스 접는 거 못 하겠더라고요.
어, 네, 네. <laughs>
근데 이걸 누가 하냐 그랬는데 제 친구가 아, 자기 박스 접는 게 너무 행복하대요.
나, 와,
그래서 그냥 하는 일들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게 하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뭐든 해보는 거.
네네네네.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이십 대 청년, 화이팅!
와, 오늘 하루가 완전 알찼어. <laughs>
내가 생각한 것보다 청년들이 우리는 왜 이렇게 야무지지 못했지 옛날에?
야무져.
나는 이십 대 때 이제 필요한 게 뭐 취업이나 뭐 성공, 경제적 자립, 뭐 일억 모으기 이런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나왔던 의견이 경험이었어.
맞아. 우리 때는 하나의 정답을 향해 가는 경주마 같은 때였다면 지금은 그냥 되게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해나가는 세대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너무 부러웠어.
근데 또 그들도 나름의 고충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혹시 이런 페스티벌이나 사십 대 인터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언제든지 댓글에 있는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응. 응. 네, 함께 협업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댓글도 써주세요.
<laughs> 안녕.
<laughs>
아, 진짜 재밌었어, 오늘.
그러니까 너무 재밌.